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우리 십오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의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아멘. 마음은 그릇과 같습니다. 거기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물을 담으면은 물그릇이 되고 거기에 국물을 담으면은 국그릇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다른 것을 담는 것마다 그 그릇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바뀐다는 겁니다. 물을 담으면은 물그릇이 되는 것이고 커피를 담으면은 이제 찻잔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결정된다라는 것. 오늘 좋은 나무가 있고 나쁜 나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은 달라진다. 내 마음속에는 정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화단, 우리 교회 화단에도 장미꽃이 있는 것처럼 장미를 심으면은 결국에는 그 장미 정원이 되는 거잖아요. 또 옆에 보면은 백합도 있습니다. 보셨나요? 백합이 잘 컸, 잘 예쁘게 나왔던데 백합을 심으면은 백합 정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오늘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인생은 분명히 달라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좋은 열매를 우리가 좋은 나무를 심어서 좋은 열매를 우리가 거둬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중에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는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좁은 문과 넓은 문 중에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에 생명을 얻게 됩니다.
좁은 문은 길이 좁습니다. 협착합니다. 그래서 찾는 사람이 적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열매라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그러면 우리는 좋은 열매라는 것은 좁은 길로 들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결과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 삶에 편한 대로 살면은 좋은 열매 맺을 수가 없다. 불편하더라도 우리는 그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우리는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좀 이걸 좀 쉽게 설명하면은 말씀대로 살면은 좋은 열매가 맺어지고 내 생각대로 본능대로 살면은 나쁜 열매가 맺어집니다. 자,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으면은 그 하루 쉬어야 되겠죠. 사람은 쉬어야 되겠지만은 날마다 날마다 그냥 매일같이 움직이기 힘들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침대에 누워있고 소파에 앉아있고 그렇게 매일같이 삶을 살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본능대로 살고 그렇게 살다 오면은 그 인생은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힘들어도 우리는 움직여야 되고 불편해도 활동을 해야 됩니다. 전에도 가끔씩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힘을 쓰지 않으면 우리의 힘은 점점 약해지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못해요. 힘들어도 우리는 활동을 하고 일을 해야 됩니다. 저희 부모님 돌아가셨지만은 이제 아프셔서 움직이지 않으니까 못 걸으시더라고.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움직여야 되는데 한 번 안 움직이니까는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몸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생활, 모든 생활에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따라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불편한 겁니다. 힘든 겁니다. 그러나 살아야 됩니다. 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내 본능대로 살면 안 됩니다. 아, 오늘 쉬고 싶다. 하루 정도는 쉬어도 되지요. 그러나 계속 내 본능대로 움직이면은, 내 생각대로 살면은 결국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맺을 수 없는 넓은 길로, 사망의 길로 걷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데 쓸모없는 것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필요 없는 가지를 다 잘라내야 됩니다. 농부가 여러분 열매를 잘 맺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항상 하잖아요. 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찬가지 우리 안에 있는 쓸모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좋은 생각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탐욕, 욕심, 미움, 음란, 뭐 악한 생각들, 이 많은 것들이 끊임없이 우리 속에 찾아옵니다. 근데 그것을 내버려 두면 안 돼요. 그것을 잘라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생각들이 있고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면은 우리는 결국 그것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들, 그런 마음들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끊어내고 내 영혼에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감사를 통해서 열매를 맺어 나가야 됩니다. 욕심에 이끌리면은 당장에는 그것이 나에게 큰 유익이 될지 모르지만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받지 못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그것을 욕심을 가지고 이루면은 당장에는 뭔가 보여서 기쁠 수는 있겠지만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은 받을 수 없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받는 게 나은 것인가? 내가 욕심에 이끌려서 그것을 얻는 게 더 나은 것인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원하는 것, 욕심을 가져서 그것을 얻는 게 더 좋은 열매를 맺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복을 누릴 때 더 큰 복을 누릴까? 며칠 전에 어떤 목사님의 설교 중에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간증이죠. 그 교회 목사님이 이제 수년 전에 사모님이 지금 현재 전세로 살고 있는데 이천만 원을 더 보태면은 집을 살 수 있는 집값이 떨어졌을 때였습니다. 그때가 이천만 원만 주면은 이 집을 살 수 있으니 이 집을 사자라고 이제 한 겁니다. 목사님한테. 근데 목사님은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 집을 살면은 반드시 오른다고 그랬다. 다 오른다고 했으니까 지금, 지금 밑바닥이 떨어졌을 때 사야 된다고. 근데 이 목사님이 거부합니다. 그 이유는 나는 하나님과 약속한 게 있다. 그러니까는 아, 지금은 안 된다. 하나님 약속이기 때문에 나는 아, 살 수 없다. 뭐 사모님, 목사님 못 산다는데 어떻게 할까? 그래서 어, 안 사게 됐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진짜 집값이 두 배로 떴습니다. 딱 두 배로. 그때 사모님, 목사님 찾아가지고 거 봐라, 내가 어, 내 말 들었으면은 몇 억을 버는 건데. 근데 이 목사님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기뻤대요.
왜 기뻤냐면은 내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킬 수 있었다는 거 너무 기쁘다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욕심이 생겨서 그 집을 샀으면 돈은 내가 벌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과 약속은 내가 깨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욕심에 미혹되지 않고 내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킬 것이 너무 감사하다라는 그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집을 샀는 게 훨씬 유익이었죠. 몇 억을 벌 수 있었으니까는. 그러나 그 목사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지킨 것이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는 육신의 정욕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을 기억하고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찾아오는 그 미움, 분노 분명히 있습니다. 목사인 저한테도 있고 여러분한테 분명히 있잖아요. 그것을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이 뿌리 내리면은 더 이상 감당이 안 돼요. 뿌리 내리기 전에 여러분 그걸 잘라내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 안에 기쁨이 있고 평안함이 있고 감사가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열매라는 것이 여러분 하루 만에 거둘 수가 없습니다. 심으면은 최소한 몇 개월은 있어야 돼요. 어떤 과일은 몇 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인삼도 몇 년을 기다려야 좋은 인삼이 됩니까? 육 년근이래요. 육 년근. 육 년을 기다려야 이 인삼에 좋은 성분이 나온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살 때 육 년근을 이렇게 사잖아요. 보통 뭐 광고할 때도 육 년근 이러면서 광고하지 않습니까? 뭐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몇 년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열매를 거둘 수가 있는 것처럼 이 신앙도 마찬가지, 영적인 생활도 성숙이 필요합니다. 인내하셔야 돼요. 인내. 신앙생활은 당장 응답받지 못할지라도 좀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인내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인내하는 자가 복되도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내 생각에는 지금 당장에 내일이라도 이것이 응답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응답해 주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기다린 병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삼십팔 년 동안을 기다립니까? 베데, 베데스다 연못에 병고침 받기 위해서 삼십팔 년 동안을 그곳에서 기다리면서 병고침 받기를 원했습니다.
일 년 정도는 할 수, 기다릴 수 있겠죠. 삼십팔 년이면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근데 고침받지 못했잖아요. 고침받을 확률도 없습니다. 왜? 베데스다 연못은 물이 움직일 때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치료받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 많은 환자들이 있는데 물이 움직일 때에, 물이 동한다, 움직일 동이거든요. 움직일 때에 먼저 들어가야 된다. 이 사람은 다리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러니 백 년이 있어도 그건 못 고침받아요. 그런데 그는 계속 거기에 머뭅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을 보셨지요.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병든 자를 고쳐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삼십팔 년 동안 기다렸던 그 병자를 불쌍히 여기신 거지요. 기다리셔야 됩니다. 기다리다 안 되면은 딴 방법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또 기다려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응답을 받으셔야 됩니다. 사울 왕이 실패한 이유가 뭡니까? 기다리지 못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다려야 되는데 사울 왕 기다리지를 않아요. 기다렸다가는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기다렸다가는 백성들이 다 떠나가니까는, 기다렸다가는 백성들이 다 돌아설까, 그런 두려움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고 직접 자기가 나서서 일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고 또 기다렸고 또 기다렸습니다. 십 년을 넘게 기다렸습니다. 사울 왕을 죽여버리면 그냥 끝나는 일을 다윗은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고 고생고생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셨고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된 겁니다. 내 때를 맞추지 말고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맞추자. 그러니까 내 때를 생각해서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계획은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도 우리가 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되나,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좁은 길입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좁은 길이에요. 그러나 그래 열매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치기를 하셔야 됩니다. 날마다 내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찾아오는 그러한 좋지 않은 생각들, 마음들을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뽑아내셔야 됩니다. 잘라내셔야 돼요. 그러면은 열매가 맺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것, 인내하셔야 됩니다. 열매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예수를 닮아가는 그 삶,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 드릴 텐데 찬양 깊어진 삶을 주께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가사처럼 우리의 신앙이 정말 성장하고 깊어져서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가사에 보면 이런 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이 깊어진 삶을 저는 열매로 봅니다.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그, 사, 그 신앙 깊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깊어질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직분은 내가 정말 목사이지만은 장로이지만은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해왔지만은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어, 살지는 않았는가. 제 주위에도 다 목사잖아요, 주위에. 근데 정말 어린아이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행동을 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아, 참 목사라는 것이 그 사람 볼 때마다 저 딴 세상 사람 볼 때 저 사람 보면은 목사를 이상해 보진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가끔씩 그런 분이 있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그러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정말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게 달라고, 좀 안 된다고 해서 투정 부리고 원망하고 짜증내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요셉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주어진, 하나님께 나의 주어진 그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가